안녕하세요. こんにちは 이윤재 です. 오늘은 제가 조금 평상시랑은 다른 주제를 갖고 왔어요. 요새 많이 듣는 이야기 중 하나가 일본 여자분이랑 한국 남자분의 커플이 많아지고 있다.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국제결혼하는 어, 비율이 작년보다 사십 퍼센트나 증가했다라는 기사들을 요새 많이 읽었어요. 그래서 주변에서도 한국 남자분이 일본 여자, 어, 친구들 소개시켜달라는 그런 메시지가 많이 오고 그렇게 실제로 부탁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어, 그 얘기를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 국적은 한국인데 제가 다섯 살 때 일본으로, 어, 가족 다 같이 이사를 가고 쭉 일본에서 계속 살았어요. 그러니까 저는 일본 교포인 거죠. 음, 일본 교포인데 한국으로 돌아온 그런 케이스인데, 저는 오늘은 한국 남자분이 일본에서 인기 있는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제 주변 일본인 친구들도 한국 남자분을 되게 좋아하는 사람들도 많고, 그리고 저도 이제 일본에서 처음 한국으로 왔을 때 놀란 부분이 너무 많았어요. 와, 한국 사람이 말로만 듣던 이런 것들을 다 해주는구나 라고 느낀 점이 있어서 오늘은 제가 느낀 점이랑 제 주변 친구들한테 물어봤을 때 한국 남자분들이 일본 여자한테 인기가 많은 이유를 정리해봤습니다. 제일 많았던 건 애정 표현이에요. 이게 한국은 이렇게 사귀면은 음, 뭐 사랑해 라는 말이던지 어, 너무 이쁘다 이런 말을 많이 해주는 사람이 많잖아요. 근데, 어, 그런 거에 일본 여자들은 감동을 받아요, 진짜. 왜냐면 일본에서는, 어, 그렇게 사랑해, 오늘 되게 예쁘다 이런 얘기를 거의 안 하거든요. 진짜 일본에서 사귀면서 사랑해라고 들어본 적이 진짜 한 다섯 번 이내 정도인 것 같아요, 저는. 근데 한국 남자친구는 진짜 사랑해라는 말을 매일 해주고 이쁘다라는 말도 많이 해주고 그러면서 아, 내가 진짜 사랑받고 있구나, 아, 나를 이쁘다고 생각해주고 있구나 라는 그 말 하나하나에 계속 감동을 받아요. 그래서 제일 많았던 건 애정 표현을 많이 해주는 거, 이게 많았고, 음, 두 번째는 연락 빈도. 이게 진짜 차이가 커요. 한국은 아침에 일어나면은 잘 잤어? 그리고 출근하면 출근 잘하고 있어? 점심시간 되면 뭐 먹었어? 그리고 퇴근하면은 퇴근 잘했어? 그리고 자기 전에 전화하고 이런 사람들이 많잖아요. 저는 처음에 너무 놀랬어요. 한국에 왔을 때 왜 내가 먹은 거가 궁금하지? 그래서 저는 물어봤어요. 왜 물어봐줘? 라고. <laughs> 근데 처음에는 그게 너무 신기했다가 점점 그것도 너무 감사한 거예요. <laughs> 물어봐 주는 게. 그렇게 신경을 써주고 그거를 매일매일 물어봐 주는 게 너무 감동이었어요, 저는. 이게 이것도 일본과의 차이인데, 일본은 어, 이런 메시지? 일본은 카톡이 아니라 라인을 쓰는데 라인으로 메시지를 그렇게 수시로 주고받지는 않거든요. 물론 이것도 커플마다 다르겠지만 평균적으로는 아침에 일어나서 오하요부터 시작하고 일중에는 이제 어, 각자 일을 하니까 연락을 안 하다가 뭐 퇴근하거나 자기 전에 오늘도 잘 자 이러고 끝날 경우가 많았어요. 그리고 이제 용건이 있을 때 뭐 다른 다음 데이트 날짜를 정해야 되던지 그런 용건이 있을 때만 라인을 하고, 음, 그래서 그냥 일주일에 한 번 데이트가 있으면 그때 어, 만나서 많이 이야기하고, 안 만날 때는 각자 생활을 열심히 하는, 음, 그래서 뭐 어느 쪽이 좋고 나쁘고는 없지만 어, 그런 연애에 익숙한 일본 사람이 한국 사람의 그런 연락, 연락을 받으면 되게 아, 사랑받고 있다라고 느끼는 것 같아요. 세 번째는 식당 갔을 때 진짜 너무너무 이것도 충격이었는데, 일단 식당에 앉잖아요. 그러면 물컵 이렇게 주고 물 따라주고 그 스푼 같은 거 이렇게 나눠주고, 이거를 일본에서는 평균적으로 여자가 하는 경우가 많아요. 일본에는 여자력이라는 말이 있어가지고 음, 일본 말로는 조시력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얼마나 남자를 세우고 어, 남자한테 배려하고 희생할 수 있는지예요. 이 조시력, 여자력이 높은 사람이 어, 연애시장에서 인기가 많다. 이거를 많은 책이나 그런 에스엔에스에서 봤기 때문에 그렇게 배려하면서 물 따라주고 이렇게 스푼 놔주고 어, 이런 음식이 나왔을 때 덜어주는 거, 이거를 잘하면 잘할수, 잘할수록 여자력이 높, 높다라고 해서 그거를 여자애들은 좀 적극적으로 하려고 해요. 그래서 제, 재밌었던 건 이렇게 여러 명이서 뭐 여자 셋, 남자 셋 이렇게 밥을 먹는 상황이 있었을 때 여자애들이 그거를 내가 하려고 막 내가 먼저 하려고, 왜냐면 그게 어필 포인트가 되니까 샐러드가 왔을 때 막 내가 먼저 한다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일본 문화거든요. 그래서 음, 그런 문화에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막 컵을 이렇게 딱딱 주고 이렇게 물에 컵을 주시는, 응? 컵에 물을 따라, 컵에 물을 따라 주시는 거예요. 처음에 이것도 감동을 했어요, 전. 그리고 지금도 저는 이거를 해줄 때마다 되게 아, 너무 고맙다 생각을 하고, 실제로 이거는 제 일본 친구들도 한국 남자분이 그렇게 해줬을 때 어, 엄청 감동을 받는다라고 많이 얘기를 합니다. 어, 일본에서 인기 많아지고 싶은 남자분은 물을 따라주세요.
<laughs> 뭐 심지어 막 쌈도 싸주잖아요. 그것도 깜짝 놀랐어요, 저는. 쌈을 왜 싸주지? 저는 그건 한국 드라마에서만 있는 일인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되게 좋았어요. 그래서 저는 식당에서 많은 어, 놀라움이 있었다. 음. 아, 이것도 그죠. 기념일. 이게 일본 친구들이 저한테 엄청 많이 물어보는 질문인데, 한국은 진짜 백 일 기념일, 이백 일, 삼백 일, 일 년 이렇게 다 챙겨? 라고 물어보거든요. 근데 이것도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챙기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어, 있는 것 같아 라고 하면 그걸 되게 부러워하더라고요, 일본 친구들은. 일본은 어, 기념일을 따로 챙기지는 않아요. 일 년 기념일은 챙기는데 한국은 어, 백 일, 이백 일 이렇게 다 챙기고 뭔가 이벤트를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도 되게 부러워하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뭔가 한국 분들은 그런 서프라이즈? 이벤트를 되게 잘하는 것 같아요. 그런, 어, 여자친구 생일날에, 어, 선물을 서프라이즈로 하던지 아니면 뭔가 이렇게 방을 꾸며놓던지 그런 게 뭐 일본에서는 그것도 여자가 남자한테는 하지만 남자친구가 여자친구한테 막 그렇게 막 이쁘게 데코레이션하고 막 서프라이즈하고 그런 경우는 많이 안 들어봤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일본 여자 사람들은 그렇게 받는 거에 많이 익숙하지가 않아서 애정 표현도 그렇고 서프라이즈도 그렇고 뭐 이렇게 챙김 받는 것도 그렇고 그런 거를 지금까지 연애에서 많이 받지 못해서 한국 사람들의 이런 모습이 너무 멋있게 보이고 그런 걸 해줬을 때 하나하나 감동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일본 사람들이 리액션이 크다, 고마워해줘서 좋다라는 말도 있잖아요. 근데 이게 실제로 고마워서 그러는 거예요. 진짜 물을 따라주는 게 너무 고마워요. 그래서 ありがとう 이렇게 되는 거고, 숟가락 놔줘도 아 진짜 ありがとう 이렇게 되고, 친구 소개시켜줘도 에 本当? 이렇게 되고 <laughs> 이게 일본 사람들이 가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진짜 기뻐서. 그리고 또 한국 남자분들은 좋은 의도로 그렇게 했는데 일본 여자분들이 다 고마워해 주니까 그걸로 어, 자존감도 높아지고, 그래서 어, 한국 남자분이랑 일본 여자분 커플이 많은 게 저는 엄청 이해가 되고 제 주변에도 많이 그런 커플들이 있습니다. 이것도 제가 많이 듣는 질문인데, 한국 남자가 일본에서 인기가 많아지기 위한 팁. 첫 번째는 애정 표현 많이 해주기. 그래서 제가 일본어로 쓸 수 있는 표현을 몇 개 알려드리면, 사랑해를 직역하면 愛してる거든요. 근데 愛してる는 조금 어, 오글거리는 느낌이 있어요, 일본에서는. 그래서 일본에서는 大好きだよ를 많이 써요. 大好き가 어, 너를 많이 좋아해 라는 뜻인데, 그게 우리가 쓰는 사랑이랑 비슷한 정도의 레벨의 말이거든요. 그래서 어, 일본 여자 친구한테 大好きだよ 라고 해주면 진짜 와 이렇게 될 거예요.
아리가또, 私も大好き 이렇게 <laughs> 될 거고, 그리고 이쁘다 라는 표현은 두 가지 있는데 かわいい라는 표현이랑 きれいだね 이 두 가지 표현이 있는데, かわいい는 귀엽다 라는 뜻이고 きれい는 어, 예쁘다 라는 뜻이에요. 오늘도 귀엽네 라고 하려면 오늘이 今日, 그래서 今日もかわいいね 하면 오늘도 귀엽네, 오늘도 예쁘네 하고 싶으면 今日もきれいだね 이걸 해주면 너무 좋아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리고 팁 두 번째는 데이트할 때 적극적으로 제안을 해주세요. 어, 일본 분은 우유부단한 사람이 많아요. 이게 상대방을 배려해서 그러는 건데, 그래서 어, 데이트할 때 적극적으로 남자분이 어, 여기도 맛있을 것 같고 여기도 맛있을 것 같은데 라고 제안을 해주면 그것도 너무 감동을 받습니다. 그래서 어, 상대방이 하고 싶은 걸 물어봐 주되 몇 가지 제안을 주면은 되게 남자답다라고 느낀, 느껴요. 팁 세 번째, 기념일을 챙기기. 아까 말했다듯이, 말한 듯이 일본은 백 일 기념일, 이백 일 기념일을 챙기는 문화가 없기 때문에 백 일 때 서프라이즈로 편지를 써주던지 아니면은 꽃 선물, 꽃 선물 진짜 좋아해요. 꽃 선물 해주던지 이렇게 해주면 진짜 진짜 아, 나 사랑받고 있다라고 감동을 받을 거예요. 그래서 팁 정리하면 애정 표현 많이 해주기, 데이트할 때, 어, 리드해주기, 어, 기념일 챙겨주기. 이걸 하면 진짜 인기가 많아질 겁니다. <laughs> 제가 생각하기에 음, 한국 남자분들은 사랑하는 사람한테 무언가를 해주는, 해줄 때 기쁨을 많이 느끼고, 일본 여자분들은 그런 사랑을 받을 때 감사할 줄 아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배려나 희생을 할 줄 아는 한국 남자분과 그 배려를 진짜 마음속부터 감사할 줄 아는 일본 여자분, 이 조합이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어, 일방적으로 사랑만 주고 이쪽 받는 사람은 어, 그건 당연한 거지 이렇게 하면은 처음에는 이렇게 사랑을 주다가도 그냥 당연한 희생, 당연한 배려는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거에 감사를 하고 그 감사를 표현을 하고 그런 어, 게 잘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혹시 어, 저는 일본에서 거의 이십오 년을 살다 와서 일본 문화를 거의 일본 사람처럼 알고 있어요. 오히려 한국 문화를 지금, 어, 익숙해지고 있는 중이어서 음, 뭔가 일본 연애관, 결혼관, 문화 그런 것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리가또, 마타네..